사실 이제 이게 이거는 좀 약간 번외적인 재밌는 얘기인데, 곤충 중에 제일 센 곤충, 어떤 곤충이 제일 셀까요? 곤충 대 곤충은 한번 해봄직하다.
이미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충왕전입니다. 곤충의 충의 왕, 곤충의 왕을 가리는 대결.
제가 이천팔 년 당시에 그 충왕전에 대한 칼럼을 국내 최초로 쓴 적이 있어요.
<laughs>
당시에 충왕전이 좀 핫했습니다. 이 곤충과 곤충들의 어떤 싸움을 직접 실현시킨다. 왜냐면 저희들이 항상 그런 어떤 로망이 있거든요. 아, 사마귀가 제일 센가? 아, 장수말벌인가? 누군가. 그래서 어떤 충왕전이 약간 흥행을 했었죠.
그게 일본에서 만들어진 거죠?
네, 일본에서 칠 회까지 대회 개최를 했고 칠 회에서 중단됐어요.
네. 왜 중단됐습니까?
일본의 그 동물 애호가들이 많은데 <laughs> 곤충 애호가들이 이걸 가지고 비판을 많이 해가지고 결국 중단이 됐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근데 저는 중단됐기 때문에 충왕전이 더 아름답게 남아있다.
전설로 남았다. <laughs>
<laughs> 지금까지 왔으면 <laughs> 안 돼요. <laughs>
결론적으로 자, 충왕전에 곤충이 누가 제일 셌다고 보는 겁니까? 그 일곱 번의 대회를 거치면서.
일단은 사슴벌레 종류가 가장 셌었어요. 근데 이게 마지막 막판 대회쯤 갔을 때 뜬금없는 애가 충왕전을 약간 지배합니다. 그게 바로 리혹, 리호크라는 곤충이에요.
음. 이게 과는 귀뚜라미류입니다. <laughs> 말도 안 되게.
저는 막 공포를 느꼈어요. 왜냐하면 <laughs> 그 전까지는 사슴벌레 종류가 모든 걸 지배했었는데 갑자기 귀뚜라미가 나왔는데 어, 얘가 너무 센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이 귀뚜라미가 이게 그냥 귀뚜라미는 아닙니다, 사실.
그렇죠.
이게 동남아시아에 서식을 하고 있고 길이가 보통 육에서 팔 센티미터. 그리고 이 충왕전에 나왔던 애들은 십 센티미터가량 됐던 엄청난 거구들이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리호크가 이렇게 앞에 있으면 막 쥐가 막 도망을 가고 막 그랬어요.
음.
도마뱀이 막 도망을 가고.
음.
그러니까 저희 같이 이때 당시에 곤충들의 어떤 대결을 보던 마니아들은 좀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었죠. <laughs> 동물이 도망을 가니. 저는 제가 좋아하던 선수가 리호크한테도 졌는데 저는 물방개를 좋아했어요.
어떤 선수? <laughs>
물방개가 왕사마귀를 이긴 사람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왕사마귀를 한 방에 제압을 했습니다. 물방개.
당랑권의 주인공인 사마귀 아닙니까?
예, 물방개를 그냥 잡고 그냥 해체를 바로 시키더라고요.
해체입니까? 이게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떤 대결에서의 일 대일 대결의 어떤 이 크로스오버는 결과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들 궁금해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맥그리거와 <laughs> 이걸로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 사실 <laughs> 맥그리거와 메이웨더도 그래서 흥미롭게 보려고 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해봐야 아는 거예요.
혹시 모른다는 거죠. 음.